네, 안녕하세요. 요번에는 앵클부츠 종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요 상품은 가죽입니다. 굽은 한 3cm 반. 요리 지퍼가 있어서 신고 벗기가 좋고요. 디자인이 이렇게 예뻐요. 캐주얼하게 신기가 아주 좋아요. 요 밴드는 그대로 놔놓은 상태에서 지퍼로만 사용하면 됩니다. 볼이 느리게 났어요. 둘레가. 일단은 신었을 때 너무 편안해요. 그리고 길이도 그리 높지 않고 해서 적당하게 막 신기 너무 좋아요. 단한데 바닥이 생고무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둘러놨어요. 그래서 무게감은 조금은 있답니다. 그렇지만 신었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편안하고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뭐 신발 신어가지고 아 너무 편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볼이 좀 넓은 분들이 선호하는 신발입니다. 이 신발은 볼이 없는 분보다 발 볼이 좀 넓으신 분들이 선호하는 신발입니다. 굉장히 볼이 느리게 났답니다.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요. 운동화인데요. 굽은 5cm. 앞전에 올라갔던 신발인데 발이 좀 작게 보여요. 이 신발은 신은 상태에서. 그러고 손 안 대고 그냥 이제 끼워 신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그만큼 편안해요. 신발이. 이렇게 편안해요. 바닥은 쿠션이 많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신발이랍니다. 정장으로 앵클 부츠로 신기가 좋은 신발이죠. 요 지퍼가 있습니다. 지퍼가 있고요. 굽은 한 4cm. 요거는 가죽이 아니고 합성피인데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거 부드러워서 제가 반했어요. 제가 신어봤는데 너무 편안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정장 피스로 입을 때 신기에 아주 좋은 신발입니다. 굽도 적당하고 색상이 두 컬러 다 너무 예뻐요. 요 신발은 발등이 조금 높은 분들도 가능한 신발이죠. 굉장히 넓어요. 신발이 너르고 역시나 생고무인데 굉장히 편안해요. 신발이 조금 귀엽게 나온 신발. 옆에 지퍼가 있고 굽도 한 3cm 조금 넘네요. 바닥에 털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까지 너무 따뜻하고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인데 신발이 좀 귀엽게 놨답니다.
요 신발은 멋있죠? 굉장히 멋스러운 신발. 옆에 지퍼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다 생고무로 둘러놨어요. 이렇게 조금 무게감은 있는데 굉장히 멋스럽게 나왔네요. 끈은 그대로 놔놓은 상태에서 지퍼로만 사용하면 된답니다. 멋쟁이 신발이에요. 요번에 요 앵클 부츠는요, 목이 조금 길게 오는 앵글인데 이렇게 밴드가 돼가 있고요. 정장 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 바지가 그냥 서로시 흘러요. 이 걸리는 부분이 전혀 없답니다. 또 그런 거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9분 3cm 됩니다. 굉장히 가벼워요. 굉장히 가볍고 바닥에 쿠션이 다 있고 옆에 여기가 다 쿠션이 다 들어있어요. 너무 편하게 나온 신발입니다. 요거는 앵글이 이제 굽이 좀, 발목이 조금 낮은 건데 만만하게 신으신다고 또 고객분들이 많이 좋아하셔요. 굉장히 가볍고 9분 3cm고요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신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. 요 가해 부분하고 안에하고 쿠션이 다 많이 들어있어서 신기가 너무 만만하게 신기가 아주 좋아요. 운동화 이상으로 편안하다고 하시네요. 요거 세무 가죽이에요. 바닥은 생고무고요. 한겨울에 신기가 아주 좋은 신발입니다. 아주 멋쟁이 멋스러운 신발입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